V. <laughs> 안녕하세요. 붕어빵 남매의 붕어빵 동생입니다.
네, 붕어빵 오빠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포켓몬스터 캡슐토이를 갖고 왔어요.
네.
네, 총 세 가지, 아니 네 가지 뽑아봤고요. 왼쪽부터 파랑, 초록, 빨강 순으로 가겠습니다.
그래. 근데 이거 안 열어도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여기 너무 잘 보여.
그러게.
요 거북이 등딱지가 너무 잘 보여.
음.
꼼꼼하게 또 해놨네.
음. 네, 열어보니까 음.
응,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야! 이러고 있어.
어, 이렇게 반겨주네요.
손이 야!
네, 파란색 캡슐은 꼬부기가 나왔습니다.
뭔가 당연한 색조합이지만.
음, 네, 설명서가 있어요. 뭐라 적혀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총 다섯 가지가 있다고 적혀있고요. 음.
포켓몬. <laughs> 피카츄, 이브이, 파이리, 이상해씨, 꼬부기.
네, 피카츄, 이브이, 파이리, 어. 꼬부기, 네, 꼬부기가 나왔습니다.
슉!
쏙.
소리가 들려.
네, 소프트 비닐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누르면 쑥쑥 들어가고요. 재질이 어, 고급스러워요. 뭔가 부들부들하고, 어, 마감 처리도 잘 됐고,
맞아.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광?
어, 무광, 무광이지 무광.
반광이라고 해야 되나? 퀄리티가 좋네.
음, 이거 하나에 얼마였지? 뽑을 때? 야, 자세가 귀엽고 손가락도 <laughs> 귀엽고 이거.
손가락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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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둥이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음, 귀여워. <laughs> 어, 진짜 눈썹도 있다.
깨알 눈썹. 오빠 깨알. 귀여워.
바닥에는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 이 구멍 하나만 나네. 아무것도 안 나네.
이거 무슨 그거 같아. 물 이렇게 쑥 해가지고 물 슉 빨아들인 다음에 슉.
아, <laughs> 아, 그 엉덩이 쓰면 안 되잖아.
<laughs>
입으로 써야지 근데 원래.
그건 그래.
<laughs>
초록.
다음 초록.
이거 색깔이 너무 너무 직관적이다. 너무 적나라하다 색깔이.
음, 벌써 예상이 된다.
아,
이거 문 열어.
됐다.
어?
어? 뭐야 이거 포켓몬이 아니잖아. 잘못 뽑아왔나? 너무 당황스럽게도.
당황스럽게도 저희가 잘못 생각했네요. 이게 포켓몬스터가 아니라 이거는 곤충이었어요. 이상하다. 곤충 뽑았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 곤충이 나오지 왜? 원래 이거 뽑았었나 내가?
이거 뭔데? 이거 이거야?
어, 그렇다. 얘다.
네, 일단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한번 이왕 이렇게 된 거.
<laughs> 음, 뜬금없지만.
음.
으, 징그러. 으, 으, 징그러. 어우, 카메라로 보니까 더 징그러.
<laughs>
왜지?
이게 세 개로 돼 있고요. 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왜 안 들어가?
와, 크다 근데.
다리는 살짝 말랑말랑한 것 같은데 뿔, 뿔도.
음, 어,
근데 몸이 되게 단단해.
그러네. 연질 재질이고, 아, 날개만 플라스틱 딱딱한 거다. 나머지는, 어, 그러네.
아, 그래서 딱딱했구나.
어, 날개 펴, 펴진다.
아, 펴지니까 딱딱한 걸로 했네.
음, 어, 좋다.
이게 무슨 종류지? 음.
이가 안 벌어지는데?
응? 어, 그러네.
이가 안 벌어지고 고정돼 있어.
이거, 이거 조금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음.
이렇게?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가동이 여기 뿔? 이 뿔이 아니라 이빨 가동이 안 되고요. 날개만 폈다 접었다 할 수 있고, 다리는 뭐 약간밖에 가동이 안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됐고, 옆에서 보면은 아, 여기 뿔을 치켜 세우는 어, 있다.
라인이 이렇게 있네. 애매해.
그러니까 보통 어, 이런 거 사면은 이렇게 머리를 안 들고 있고 납작한데 얘는 좀 진짜같이 돼 있네.
좀 입체감 있게.
음, 잘 잡으면
어우, 징그러. <laughs> 가까이서 비추니까 더 징그러.
<laughs>
카메라에 왜 이렇게 징그럽게 잡히지?
그러네.
현실은, 현실은 좀 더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 화면빨로는 색감이 더 까맣게 나와요.
음, 화면빨이라지 이걸. <laughs>
다시 포켓몬으로 돌아와서 초록색 이상해씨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다시 자, 포켓몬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빨간색은
어? 파이리가 아니었어?
잠깐만 잠깐만 더 나왔을 때 안 보였나?
눈, 눈 보인다. 눈은 살짝 빨간 눈이 살짝 보이거든?
어, 살짝 보인다 이게.
의외예요, 진짜.
파이리.
파이리인 줄 알았어.
이 빨간색 캡슐은 이 파이리가 아닌 이상해씨.
이상해씨.
기준이 뭐야 대체?
오빠가 좋아하는 애들이 이렇게 나왔네.
그러네. 파이리 꼬부기. 아, 파이리 꼬부기.
파이리 꼭, <laughs> 이상해씨.
아이, 이상해씨 꼬부기.
<laughs> 아, 이상해씨 귀여워.
음.
기특이 만두 올려놓은 것 같잖아.
<laughs> 야, 눈.
눈썹, 콧구멍까지.
와, 정교해요 되게. 야, 다리 이런데 문양들이. 와, 와, 퀄리티.
여기도.
어, 끝에 이런 거.
뭐야, 버튼. <laughs> 쿠션이다.
어, 버튼. 어, 느낌 좋아요 이거.
뭐, 나도 해볼래.
해봐. <laughs>
<laughs> 진짜 버튼이다.
그치?
발톱.
발톱.
응, 귀여워.
이야, 발톱도 잘했다. 음, 꼬부기 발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는 발톱이 있어요.
맞아. <laughs> 귀여워.
음, 이렇게.
다음은
다음은 누가 봐도, 어, 누가 봐도 이브이.
요 이브이, 이브이 같아. 오빠가 좋아하는 이상해씨가 나왔으니까 내가 좋아하는 이브이가 나와줘야지.
그지? 이거 그냥 까면 되는 건가?
어떻게,
이 계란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까봐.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열리는구나.
음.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뭐야? 어, 귀여워. 아, 귀여워.
다리 같아 살짝. <laughs> 한번 설명서를 볼게요. 설명서를 봐야지.
웬 전화번호가.
뭐 이렇게 길어?
아, 이브이?
네, 이브이.
피추?
총 네 가지가 있다고 하고, 이브이 피추.
음, 얘네들까지.
아, 이브이 진화체. 음, 여기 모습이 좀 다른 거 같잖아? 우리 갖고 있는 거 지금 나온 거랑? 봐봐. 귀때기가 더, 어, <laughs> 바람이 휘날리고 있어.
젖혀졌어. 귀여워. 그니까 달에 차 타고 갈 때 창문 열면 달에 저러는데.
음, 피규어 따로 놓고, 얘 계란.
어, 계란 받침대야.
네. 네, 설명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어, 근데 이것도 되게 이 눈썹, 깨알 눈썹 찍힌 거.
음. 어, 그러네.
이렇게 표면이 다 매끄럽진 않은데 눈썹 찍힌 것도 있고 입 모양 귀엽고 발가락이랑 여기 앞머리랑 뒤에 보면은 꼬리
음. 입 모양도 귀여워. 발바닥, 귀때기 머리. 음. <laughs> 꼬리. 음.
모양이 귀엽고 궁뎅이 귀여워. <laughs> 다래 같아.
다리야? <laughs> 어우, 얘 차이가 엄청나죠? <laughs>
아, 아기다, 아기.
어우, 처음부터 뽑았을 때 이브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 색깔이 나왔어요.
쪼꼬미다. 근데 뭔가 이상하다, 얼굴이.
응?
눈이 이렇게 컸나?
그냥 애기 느낌 나게, 아가 느낌.
아가 느낌.
몸이 지금 보니까 되게 작다. 알에서 태어난 그 버전.
아, 원래 이브이가 아무리 작아도 몸, 몸치가 여기 털이랑 머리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작진 않잖아.
어, 어, 그지. 가깝지 않지, 않지. 그지. 털이 이게 몸을 덮을 정도 아니고 꼬리도 이렇게 짧지 않았지.
음. 아, 애기라서 눈이 큰가 봐요.
애기. 음. 아, 얘, 얘네 사이에 얘를 놓으면 또 좀, 아, <laughs> 그러니까 얘는 뺄게요, 일단.
아, 아, 치워. <laughs>
네, 지금까지 포켓몬스터 캡슐토이를 뽑아봤고요. 가장 좋아하는 것들로만 나와서 다행이었어요.
맞아요. 진짜 그리고 퀄리티도 되게, 되게 괜찮았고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음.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잉!